버터, 혈관 막힌다고요? 그건 반은 맞고 반은 오해입니다. 버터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 때 활용하는 방탄커피에도 들어가죠. 게다가 뇌와 신경계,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좋은 지방이 들어있고 지용성 비타민인 A, D, E, K도 풍부합니다. 장 건강에 좋은 뷰티르산이라는 성분도 버터에 들어있어요. 그럼 왜 나쁘다는 얘기가 나왔을까요? 포화지방 때문인데요. 과거에는 포화지방이 심혈관 질환의 주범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반드시 그렇다고 보기 어렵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. 오히려 건강에 더 해로운 건 트랜스지방, 그리고 당류입니다. 하지만 아무 버터나 먹어서는 안 됩니다. 제품 뒷면을 보면 유크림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쓰여 있는 걸 고르세요. 그래야 진짜 버터입니다. 팜유나 대두유 같은 식물성 기름이 섞여 있는 건 가공 버터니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유당이 걱정되신다면 기버터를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사실 조선시대에도 버터는 귀한 보양식이었고 한의학 문헌에도 당뇨와 심장 질환에 좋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잘 고르면 버터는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.